안녕하세요. 평화통일 국토대장정 오늘 7일차 일정 시작합니다. 이야, 공주 너무 이뻐요 지금. 오늘 안녕하세요. 평화통일 국토대장정 오늘 7일차 일정 시작합니다. 오늘은 부여를 향해서 갑니다. 오늘 또 32km 또 빡센 여정이 기다리고 있는데 좀 기대가 됩니다. 그래도 많이 힘들겠지만 이제 금강이 여기 공주를 시작으로 부여까지 흐르더라고요. 그래서 금강 옆에 끼고 32km 오늘 걸을 예정이라 힘든 거 각오하고도 오늘 걷는 풍경에 대한 기대가 좀 있습니다. 네, 어제랑 똑같이 오늘 지금 안개가 자욱하고요. 미세먼지는 어제보다는 조금 있을 것 같아요. 네, 이제 1km 걸었다고 알람 왔습니다. 이제 31km만 이렇게 32번만 가면 되는 거라 별로 이제 그렇게 힘들 것 같지 않아요. 마음만은 엄청 가볍습니다 지금. 안녕. 일로와. 일로와. 아, 시크하네. 하루 일과의 시작. 이제 짐을 잘 챙겨 나오는 거예요. 지금 계속 이동을 해야 되니까. 그때 이제 완전 퍼펙트하게 깔끔하게 나와줘야 이제 또 상큼하게 시작을 하는데, 아, 다 챙겨 다녔는데 모자를 놓고 와갖고 또 한 100m 정도 걸어왔어요. 100m. 다시 부랴부랴 숙소 게스트하우스 들어가갖고 모자 챙겨 나가서 이렇게 또 지금 출발하는 겁니다. 지금 여기 옆에 이제 공주향교 지나가고 있고요. 네. 아, 근데 오늘 왜 시작부터 오르막길이야? 아니, 무슨 길을 이렇게 했네. 아니, 끝이 안 보이는 오르막이네? 아침부터 상콤하게 등산하고 이동합니다. 오늘 처음이자 마지막 언덕이 길. 원래는 어제는 맥주 한잔 마시고 잘라 그랬어요. 게스트하우스 바로 앞에 옛날 통닭 한 마리에 6,000원. 아, 너무 땡기는 거야. 시원한 맥주도 한잔 땡기고. 그래서 원래 무조건 먹으려고 하다가 이제 뭐 세탁기 돌리고 씻고 침대에 좀 누우니까 아, 못 일어나겠더라고. 못 일어나겠어. 그래서 그냥 깔끔하게 포기하고 어제 영상 하나 올리고 그러고 좀 쉬었습니다. 이제 내 원래 계획은 항상 하루에 모든 일정을 마치고 숙소 들어와서 뭔가 이제 영상도 편집해서 올리고 블로그도 올리고 이제 일기도 좀 그날그날 써놓고 하는 거였는데 안 돼요. 지금 제대로 못하고 있어요. 와, 진짜 들어가면은 뭐 어제는 조금 걸었기, 좀 덜 걸었어요 어제는. 그래서 카페 가서 어제 영상도 올릴 수 있었고, 이제 어제 6일차에 겨우 이제 내가 국토대장정을 시작하는 이유, 그리고 이제 저소득층 장애인 가정한테 후원하는 거, 그 후원금에 대한 이야기 영상 찍어서 편집해서 어제 겨우 올렸습니다. 어제. 이렇게 걷는 게 조금 더 익숙해지면 이제 뭐 하루 일과를 좀 더 유익하게 보낼 수 있을 거예요. 아직은 내가 다 적응을 못한 것 같고, 사람 흔적 하나 보이지 않는 조용한 시골길 사이로 지금 금강 쪽으로 찾아서 가고 있습니다. 이제 어제 걱정했던 게 오른쪽 골반도 좀 너무 아팠고, 어제 무릎까지 그 근육 통증이 이제 골반에 무릎 근육 통증이 무릎까지 좀 내려왔었어요. 어제 막판에 좀 많이 힘들었는데, 그래도 어제는 휴식 시간을 충분히 좀 가져서 오늘 말끔하게 회복이 됐습니다. 이제 아침으로는 많이 쌀쌀합니다. 저희 추석 쉬자마자 이제 시작했을 때, 의왕에서 출발했을 때 아침에 그렇게 춥지 않고 햇빛 짱짱해서 더웠는데, 이제 아침 저녁으로는 많이 추워요. 지금 아직까지는 얇은 티 하나 입고 걷고 있는데, 이제 다음 주 지나면 좀 바람막이라도 입고 아침에 시작을 해야 되나. 겨울 본격적으로 시작되기 전에, 많이 추워지기 전에 마치고 싶은데 가능할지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이제 솔직히 한 달이면은 뭐 한 10일, 10일, 10일 이렇게 이거면은 뭐 한 달이면은 대충 강릉까지는 가지 않을까 했는데 안 돼요. 불가능했던 거야. 네, 이제 금강 또 오른쪽에 끼고 걷는데 안개 껴가지고 아직 강이 하나도 보이지는 않습니다. 이게 이제 명칭이 금강, 그리고 이제 백마강이라고도 하는 것 같아요. 제가 올해 여름에 부여에 다녀왔었는데, 그 낙하암으로 다들 아시잖아요. 삼천리궁녀가 떨어졌다는 그쪽에 다녀왔었는데 그때 백마강이라고 했던 것 같아요. 이게 정확히 팩트인지는 또 제가 지금 모르고 일단 떠들고 있는데 혹시 틀린 정보라면 죄송합니다. 일단 저는 그렇게 지금 제 기억 속에는 그렇게 기억이 좀 나네요. 오전 한 10시, 10시, 11시는 돼야 안개가 좀 사라지더라고요. 그때까지는 뭐 그냥 안개 핀 모습도 운치 있으니까 이렇게 보고 걸을게요. 마침 딱 쉴 타이밍 됐는데 여기 또 금강 바로 마주보는 정자가 하나 있습니다. 여기서 좀 쉬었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제일 싸요. 그래서 뭐 이것만 먹는 거고, 근데 어제 이게 하나씩 사 먹으니까 돈이 좀 아까운 거예요. 이거 이벤트 상품인데 나도 어제 2+1으로 3개 샀다가 지금 가방이 또 무거워졌습니다. 빨리 오늘 먹어 치워야 돼요. 이제 금강 바로 바라보고 있는 되게 운치 있는 정자인데, 조금 관리가 좀 안 된 것 같아요. 더럽기도 하고 또 의자에 습기도 먹어가지고 너무 추워요 지금. 너무 몸에 땀 젖은 채로 지금 쉬니까 바람막이를 좀 꺼내서 출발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아침에는 공주에서 부여로 가는 길은 선택을 잘한 것 같아요. 이게 뭐 옆에 왼쪽은 차도고 이제 오른쪽에 금강 보면서 이렇게 걷기 좋은 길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제 지금 살짝 또 오르막이 보이는데 설마 또 산 타는 건 아니겠지? 근데 지도에서 보니까 약간 산과 산 사이에 난 길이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대가 조금 높은 데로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제 국토대장정 하면서 느끼는 거는 진짜 우리나라는 산 많다. 정말 산이 많다. 작은 산들이. 물론 뭐 산이 없는 나라가 뭐 얼마나 있겠냐만 그 와중에도 참 작은 땅덩어리에 우리나라는 참 산이 많은 것 같아요. 이제 언덕 하나 넘어와서 이제 조금만 걸어가면 금강이 또 금방 나올 것 같습니다. 아, 다른 건 모르겠는데 배가 너무 고프다. 지금 이제 50분씩 두 번 걸었는데 지금 7.8km 걸었습니다. 그냥 쉴 때는 뭐 편의점은커녕 쉴만한 장소도 나타나지 않을 것 같아요. 어제 그 공주시 복지관 있는 데서 파크 골프 치시는 어머니들께서 주신 그 뭐야, 생강젤리입니다. 생강젤리 지금 하나 먹었는데 이거라도 하나 먹으니까 살 것 같네요. 그리고 지금 쉬는 시간에는 바람막이를 좀 입어야 될 것 같아요. 걸으면 또 금방 땀 더 차서 추워지니까 걸을 땐 좀 벗고, 지금 이제 몸이 젖은 상태에서 이렇게 쉬는 시간에 앉아서 쉬니까 금방 너무 춥습니다. 근데 이거 회사가 어디 거야? 아, 코카콜라 컴퍼니. 아, 근데 이건 뭐 불매운동 제품 아니죠? 네, 현재 시간 아침 9시 21분. 지금까지 딱 8km, 지금 딱 8km 걸었다고 뜨고요. 아직까지 안개는 걷히지 않고 있습니다. 이렇게 또 오랜 시간 집을 벗어나서 또 밖에서 걷고 있으니까 요즘 또 와이프랑 영상통화를 또 이렇게 하게 되네요. 영상통화를 이렇게 했던 적은 별로 없었는데, 아무튼 이렇게 걸으면서 또 와이프랑 영상통화도 하면서 가고, 또 오랜만에 지인분들하고 통화도 하면서 가니까 이런 것도 또 하나의 또 새로운 걷는 즐거움인 것 같습니다. 또 누구랑 통화를 한번 해볼까? 저쪽으로 가면 이렇게 되는 것 같은데, 아, 저 이제 이런 풀숲만 지나가면은, 어제 뱀 보고 나서 트라우마가 생겼어. 너무 무서워요, 진짜. 빨리 지나가고 싶어. 이제 여기 지금 화면 보이는 오른쪽으로 이제 금강 또 흐르고 있고요. 조금 더 걸어가면 저 앞에서 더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도 미세먼지는 일기 날씨 예보대로 많지 않을 것 같고, 이제 안개 슬슬 걷히면서 파란 하늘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도 걷기에는 딱 좋은 날이네요. 또 이제 공주에서 부여로 가는 이 자전거, 오늘 여기는 자전거길이에요, 보니까. 근데 이제 다음 카카오맵이 안내하는 게 지금 이 자전거길로 안내를 하는데, 지금 여기는 뭐 자동차도 못 들어오는 길이고, 저 혼자 전세 내서 지금 재밌게 걷고 있습니다. 네, 금강이 다시 눈에 들어왔고요. 이제 안개 걷히면서 파란 하늘하고 보이니까 진짜 너무 아름답습니다. 네, 앞으로 아름다운 길을 많이 만날 텐데, 아마 오늘 공주에서 부여로 가는 이 트레킹 코스가, 이 국토대장정 코스가 아마 제 국토대장정 통틀어서 아직도 걸어야 될 길이 많이 남아있긴 하지만 가장 아름다운 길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한편으로는 듭니다.
그리고 또 제가 항상 여행에 대해서 하는 말이 있긴 한데, 여행의 5알은 날씨다. 진짜 날씨 때문에 많은 게 또 바뀌는 것 같아요, 여행 기분이. 근데 지금 파란 하늘 보이시죠? 파란 하늘에 이렇게 강물 흐르는 거 보이니까 또 길도 너무 이뻐요 지금. 아, 오늘도 성공이다. 오늘 트레킹도 성공이다. 오늘 국토대장정도 성공이다. 근데 걱정이 지금 배가 좀 많이 고파요. 아까 젤리를 2개, 3개나 집어 먹었는데도 배가 고프고, 문제가 이 길로 걸으면 내가 지금 오늘 점심을 먹을 수 있을까? 지금 이게 좀 걱정입니다. 오늘 지금 아직도 이제 10km 정도 걸었으니까 한 23km 더 걸어야 돼요. 근데 지도를 보니까 음식점이 딱히 보이지가 않았어요. 아, 지금 다른 것보다 이제 햄이랑 계란이랑 치즈 들어간, 이게 또 소스 들어간 이삭 토스트 아니면은 엄마 손 치킨, 우리 맘스터치, 엄마 손길 터치, 그게 좀 생각이 납니다. 여기 주저앉아서 이 흐르는 강이랑 풍경 보면서 먹으면 깜짝이야. 자전거 이렇게 조용히 오냐? 왜 이렇게 깜짝 놀랐네. 지금 여기 보면서 처음으로 자전거 지나가는 거 봤습니다. 엄청 놀랐네요. 빵빵이라도 한번 해주시지. 아무튼 딴 것보다 지금 배가 많이 고프다는 거, 근데 걸어가는 길에 뭐 제대로 된 편의점이나 음식점 같은 게 안 보인다는 거, 잘못하면 저녁까지 굶을 수도 있겠구나. 이게 제 걱정입니다. 오늘 저녁에는 삼겹살이 좀 땡깁니다. 삼겹살이 또 1인분 주문은 또 잘 안 되잖아. 해서 삼겹살을 2인분을 시켜서 혼자 먹을까 이 생각도 들고, 제가 또 사실 술도 되게 좋아하는 편이에요. 근데 많이 마시는 건 아니고 그냥 적당히 즐기는 정도로 좋아하는데, 아, 삼겹살에 소주 한 잔이 좀 땡깁니다. 이게 숙소 들어가면은 나오기 싫으니까 아예 그냥 들어가지 말고 들어가기 전에 먹고 들어갈까. 아, 제 생각 같아서는 여기다 자리 피고 그냥 고기 딱 여기서 구워가지고 그냥 소주 한 잔 마시면서 딱 먹으면은 그냥 끝장날 것 같습니다. 이제 몇몇 분들이 자전거로도 가기 힘든 건데 왜 이걸 굳이 또 걸어서 가냐, 자전거로 차라리 자전거를 타지 그러냐, 이런 말씀도 하셨어요. 근데 이제 방금 자전거 이렇게 빨리 지나가는 거 보니까 걷는 것도 그냥 걷는 거지만 자전거가 더 이 순간을 누리기가 더 힘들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왜냐면 자전거는 진짜 너무 빨라. 정신없이 달려 그냥. 그러다 보니까 여기 이 풍경들을 즐기면서 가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지 않을까. 내가 지금 걸으면서 느끼는 거지만 나는 자전거보다는 걸으면서 이렇게 즐기는 게 훨씬 좋은 것 같다. 그리고 힘들고 다리 아픈 건 어차피 매한가지니까, 자전거는 딴 거보다 그 안장에 앉았을 때 그 오래 타면은 엉덩이 아픈 거 아시죠? 나는 그게 너무 싫어. 차라리 다리 걷다 걸으면서 힘든 게 나은 것 같아. 근데 진짜 고요하게 흐르는 물이 계속해서 부여로 금강이 흘러갑니다.
이 길 따라서 쭉 가면 오늘 제가 부여에 도착합니다. 어젯밤에 이제 후원금 영상 올렸는데, 네, 28만원이 현재까지 들어왔습니다. 벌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분이 돈을 이렇게 후원금을 보내주셨는데 28만원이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시작하자마자 또 적지 않은 금액을 이렇게 후원을 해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또 걷는데 굉장히 큰 힘이 되고 위로가 됩니다. 사실 혼자 걷는 게 조금 외롭고 쓸쓸하기도 해요. 근데 이렇게 후원금 보내주신 거 보니까 진짜 이 감사한 분들이 옆에서 걷고 있는 기분이 들어서 굉장히 큰 힘이 됩니다. 더 신나게 걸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 금액이 중요한 게 아니라, 물론 금액도 중요하지만 얼마나 더 많은 분들이, 최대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많은 분들이 마음을 나눠주시는 게 저한테는 더 큰 힘이 되는 것 같아요. 이번 국토대장정 끝날 때까지 진짜 끊임없는 관심과 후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방금 헬리콥터 운전하시는 분하고 눈 마주쳤어요. 진짜로. 이제 12km, 12.7km 걷고 있는데, 오른쪽 다리, 골반 있는 쪽, 허벅지 바깥쪽이 조금 통증이 오기 시작합니다. 이게 10km가 좀 지나고 나면은 조금씩 몸에 무리가 오나 봐요. 어제 잘 때 멘토레담도 바르고, 그리고 지금 허벅지부터 무릎까지 테이핑까지 이렇게 해놨는데, 허벅지 통증은 이제 매일 꾸준히 지금 일단 나타나고 있습니다. 걷는데 지장이 있을 정도는 아닌데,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딜 때마다 좀 통증이 있어요. 지금 원래 발등이 제일 아팠었는데 발등 아픈 건 이제 완전히 싹 사라졌는데, 이제 오른쪽 다리 통증을 좀 어떻게 잡고 가야 될지 조금 고민이 됩니다. 지금 열심히 걷고 있는데 갑자기 생각이 났어요. 삼겹살이 먹고 싶다고 아까 얘기했잖아요. 근데 삼겹살도 먹고 싶긴 한데 튀김옷 바삭한 프라이드 치킨도 먹고 싶어요. <laughs> 프라이드 치킨도 좋고, 그리고 프라이드 치킨에 매콤한 양념 소스 찍어서 먹고 싶기도 하고, 어차피 삼겹살 2인분은 안 되니까, 2인분 먹어야 되니까 혼자 가서 그냥 치킨을 먹을까요 오늘? 지금 7일째까지 걸으면서 뭐가 특별히 먹고 싶다, 배고프다 생각을 한 적이 없는데 지금 좀 배가 많이 고프고, 오늘 아침으로 게스트하우스에서 조식으로 준비한 토스트 3조각 먹었거든요. 그냥 식빵에다가, 구운 식빵 3개에다가 그냥 딸기잼만 발라 먹었어요. 조식으로 콘프로스트도 이게 준비가 돼 있었는데 우유가 없는 거야. 갑자기 보니까 뭐지, 우유가 왜 없지 하고 그냥 어쩔 수 없이 식빵만 먹고 나왔죠. 그리고 아침 7시쯤 일찍 나와서 이제 걷기 시작했는데 게스트하우스 사장님한테 문자 왔어요. 깜빡하고 우유를 준비를 못했다고, 조식비 환불해 주시겠다고. 근데 오늘 잤던 게스트하우스가 지금까지 잤던 숙소 중에 아마 제일 깨끗했던 것 같아요. 깨끗하고 분위기도 좋았고. 그래서 사장님 괜찮습니다. 덕분에 그냥 깨끗한 데서 편하게 잘 잤다고 대신 유튜브 영상 한번 보시고 이렇게 마음이 좀 끌리시면 후원 좀 부탁드린다고 이렇게 문자 보내드렸어요. 아, 진짜 이렇게 걸어보니까, 장시간 걸으면서 다녀보니까 진짜 숙소도 너무 중요한 것 같고, 아무튼 오늘 부여에 도착할 때까지 저녁을 뭘 먹을지 생각을 좀 계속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방금 자전거 타고 지나가셨던 두 분 저 앞에 보니까 내리셨어요. 잠깐 쉬시는 건지. 아, 진짜 염치불구하고 진짜 먹을 거 좀 나눠달라고 얘기 한번 해봐야겠어요. 지금 너무 배고파요 진짜. 그 와중에 갈대숲은 되게 이쁘네요. 새소리, 지저귀는 소리랑 같이 보니까 자연의 음악이 따로 없습니다. 자연의 음악이. 저기 앉아서 쉬고 계신다. 가서 얘기 좀 해봐야지. 먹을 거 좀 나눠달라고. 염치불구하고 얼굴에 철판 깔고. 안녕하세요. 뭐야, 팔이야 벌이야 뭐야. 아, 깜짝이야. 왜 배가 고프다고 말을 못하니? 왜 말을 못해? 여러분, 결국 배고프다고 말 못했습니다. <laughs> 왜 말 못했지? 진짜 걷기 전에 뭐 가는 길에 식당이라든가 간식이 뭐 편의점이라든가 있는지 미리 확인을 좀 해보고 걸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걸어서는 와, 진짜 답도 없다. 진짜 농담 안 하고 8시간 굴게 생겼어요 지금. 아, 힘들고 배고프다. 원래 평소에 자동차 타는 거 별로, 운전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한다 그러거든요. 근데 지금 자동차가 좀 타고 싶어졌어. 오른쪽 다리도 아파요. 올라가서 자동차 히치하이킹이라도 쉬는 시간 그냥 털푸덕 여기 땅바닥 주저앉겠습니다. 아, 근데 벌들도 막 날아다녀서 아, 좀 짜증난다. 벌 날아다니는 건. 이게 자전거길이 지금 자전거가 많이 안 다니긴 하는데 그래도 조심은 해야 될 것 같아요. 자전거들이 워낙 쌩쌩 달려서 시야가 보이시겠지? 아, 힘들어. 와, 대박. 아, 사실 지금 테이핑 지금 덕지덕지 다 붙였습니다. 진짜 오늘 8시간 동안 못 먹고 지금 걸어야 될 것 같은데, 여기 우리 생강젤리라도 실컷 먹을게요. 감사합니다. 젓가락 좀 주세요. 아, 맛있겠다. 콩 가득 콩국수랑 맛있어 보이는 김치.
저번에 저 왔을 때 그 말씀 하셨잖아.
어제도 세 명이들 많이 먹고 망기가.
엊그저께 밥도 다 닦아서
응, 다 들어가더니 바깥으로 들어가더니
그 사람 네, 어머 밥 먹으라고 밥 먹어. 아기 밥 먹고
그거는
이게요 물이다 걸 불러가지고 저게요 지금.
떡기를
고기 더 드릴게요. 삶은 거 있어요.
네, 저는 먹어야 할 거예요.
저분 더 드셨습니다.
드세요, 저는. 아니, 오는 길에 뭐 먹을 데가 없더라고요.
없어요.
그래서 제가 6시간 동안
여기가 있어가지고 다행이야.
아, 몰랐어요. 있는지도 모르고. 아, 어머니 감사합니다.
국물 먹어요. 이게 지금 갈아갖고 맛있는 국물이요.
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한 달라면
아, 6시간 동안 걸으면서 아무것도 못 먹어갖고.
그래서 그러면 내가 홍민이 엄마 이거 사주고 싶어서 가자고 한 거예요.
이거 알아서 잘 먹었어.
아, 그거 같은데.
아유 타고 가.
아, 진짜 오아시스 같아요, 여기. 아, 지도를 아무리 검색을 해봐도 물도 떨어졌는데.
걷는 거예요? 걷는 거?
네.
김치 더 주려고.
안 드셔도 돼요. 충분할 것 같아요, 어머니. 네. 어머니 잘 먹었습니다. 가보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아유, 조심해서 가요.
네.
어디까지 가는데요?
일단 오늘은 부여까지요.
아, 어디서 오는 거예요?
경기도 의왕시요.
아이고, 조심해서 얼른 가요.
<laughs> 감사합니다, 어머니. 네.
알았어요. 아이고, 조심해서.